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드릴 준비됐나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출애굽기 29장 45절 말씀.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출애굽기 29장.
45절 말씀.
예수님 사랑이 넘쳐 흘러요. 예수님 은혜가 넘쳐 흘러요. 내 마음속 사랑이 내 마음속 은혜가 넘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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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요. 아, 예수님 사랑해요. 매일매일 예수님 사랑해요. 아, 예수님 찬양해요. 매일매일 예수님 찬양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흘러요. 예수님 은혜가 넘쳐 흘러요. 내 마음속 사랑이 내 마음속 은혜가 넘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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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요. 아, 예수님 사랑해요. 매일매일 예수님 사랑해요. 아, 예수님 찬양해요. 매일매일 예수님 찬양해요. 아, 예수님 사랑해요. 매일매일 예수님 사랑해요. 아, 예수님 찬양해요. 매일매일 예수님 찬양해요. 매일매일 예수님 찬양해요.
우리 친구들 안녕. 자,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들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따라갔는지 같이 기도하고 함께 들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주에 우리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걸 알았어요. 이제 우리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또 보기를 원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걸 알았는데 오늘은 하나님이 만나주셨대요. 우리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지난주에 함께 하셨고 오늘은 어떻게 만나주셨는지 말씀을 통해서 친구들과 함께 같이 보고 싶어요. 따라서 읽어볼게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손가락 성경 레위기 1장 2절 말씀. 아멘. 친구들 꼭 만나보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누구를 꼭 만나고 싶어요? 여기 멋진 소방관 아저씨가 있어요. 소방관 아저씨는 불이야 하고 불이야 하고 이렇게 불 막 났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삐영삐영삐영 하면서 소방차를 타고 달려와서 도와주세요. 소방관 아저씨 정말 멋지죠. 그래서 소방관 아저씨는 어디 계실까? 맞아요. 소방관 아저씨는요, 소방서에 계세요. 소방서에 가면 소방관 아저씨를 만날 수 있고, 경찰관 아저씨는 경찰서에 가면 만날 수 있고, 의사 선생님은 병원에 가면 만날 수 있어요.
자, 전도사님은 어디서 만날까요? 교회 오면 함께 만날 수 있어요. 자, 친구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도 꼭 만나고 싶은 분이 있었는데 누굴까요? 맞아요. 하나님 나라의 왕 하나님을 만나고 싶었대. 나도 보고 싶은데. 백성을 사랑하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주셨대. 하나님은 어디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주셨을까? 우리 지난번에 같이 만들었잖아요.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은 성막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주셨는데 뚝딱뚝딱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 어떻게 만들어라, 모양은 어떻게 해라, 마당은 어떻게 해라, 어떤 모양, 어떤 것들을 써라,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주셨잖아요. 말씀을 따라서 멋진 성막에서 하나님이 만들어주셨대요. 룰루랄라. 그럼 사랑하는 하나님을 만나러 백성으로 거기로 떠나가 볼까요? 출발! 어라? 근데 저기 사람들이 모여서 뭘 하는 거야? 잠깐 멈춰! 저런, 아무나 성막에 들어갈 수 없대요. 뭐야, 왜? 오, 사람들 안에 깜깜한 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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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붙어있네? 그런데 사람들 마음속에 까만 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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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다 붙어있는 거 보니까 나쁜 죄가 있는 모양이에요. 이렇게 나쁜 죄가 여기 하나하나 더덕더덕 붙어있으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대요. 어쩌죠? 큰일 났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백성을 만나고 싶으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는데 그 방법을 자 따라 읽어볼까요? 제사, 제사 라고 불렀어. 무엇이라고 부른다고? 제사. 이거 바로 예배랑 같은데 이스라엘 백성은 이렇게 제사라는 걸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어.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예배를 했을까요? 제사를 드렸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 이렇게 했어요. 먼저 하나님께 드릴 양을 준비했어. 친구들 여기 보세요. 더러운 게 있고 깨끗한 게 있네요. 뭐가 막 묻었다. 그치? 그리고 하나님께 어떤 제물을 드려야 될까? 어떤 걸로 하나님을 드려볼까요? 맞아요, 친구들. 건강하고 깨끗한 걸 하나님께 드려야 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깨끗하고 건강한 걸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이제 깨끗하고 좋은 양 위에 손을 얹었어요. 양 머리에 손을 얹고 내가 잘못한 걸 이야기해요. 그 행동은 자기에게 죄가, 내가 갖고 있던 죄가 양에게 넘어간다는 뜻이에요. 잘못한 걸 얘기해 볼까요? 나는 친구를 미워했어요. 난 저 친구를 때렸어요. 저 친구를 꼬집었어요. 부모님 말씀 듣기 싫었어요. 양손 얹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부탁을 드렸어요. 잘못했어요. 이렇게 하면서 내 죄를 이렇게 양에게 옮겨 주었어요. 그럼 내 죄가 넘어가는 거예요, 친구들. 이렇게 하면서 사람들이 나에게 있는 더러운 죄를 여기다가 주었어요. 그런 후에 제사장들은 양을 잡았대. 제사장은 양의 피를 모아서 제단으로 들고 갔어요. 그리고 그의 양의 피를 칙칙 제단에다 뿌렸어. 그리고 양을 제단에다 이렇게 올려서 활활활활 태웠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제사를 드렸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제사를 받아주셨어요. 친구들 양을 보니까 마음이 어때요?
슬프죠. 불쌍하기도 하고요. 원래는 죄를 지은 사람이 죽어야 되는데 내가 죄를 지었으면 내가 죽어야 하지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만나주시려고 이렇게 동물들로 제사를 드리게 해주셨어요. 이스라엘은 이렇게 하나님이 정해주신 방법대로 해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대. 친구들 지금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요? 지금도 이렇게 양을 죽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나요? 아니에요. 이젠 그럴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의 죄를 단 한 번에 우리 예수님이 아무 죄가 없으신 우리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셔서 깨끗하고 정말 멋진 제물이 되게 해주셨어요. 예수님 덕분에 우리는 양을 이제 잡지 않아도 돼요. 양이 이스라엘 백성을 대신해서 죽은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죽어주셨어요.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언제 어디서든지 만날 수 있어요. 마치 우리가 아빠 품에 와락 안기는 것처럼 하나님께 두려워하지 않고 달려갈 수 있대. 이게 누구 덕분? 예수님 덕분이라고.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을 항상 만나주신대. 언제 어디서나 만나주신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주셨던 것처럼. 자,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만나주시는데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항상 만날 수 있도록, 그리고 예배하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 이런 거 이런 거 잘못했고 때로는 나는요 하나님 힘들 때도 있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걸 얘기할 수 있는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교회만 아니라 집에서도 유치원에서도 어린이집에서도 놀이터에서도 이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예배가 되는 귀한 친구들 다 되길 바래요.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친구들이 이제는 양을 잡아서 교회 오지 않아도 돼요. 우리 예수님 때문인 거 저 알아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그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단번에 해결해 주신 거 감사해요. 잊지 않고 하나님을 더 열심히 믿고 따를 수 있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